좋겠어.
아까 많이들 왔다 갔어 벌써.
그치?
어. 네, 여기 너무 좋다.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이리 와. 시원하다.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야들은. 야, 빨리 들어와, 너희들.
아이, 시원해. 언니가 들어와야 돼. 애가 들어와야 돼. 그래, 들어와.
뭐 하는 놈들이야? 옳지, 옳지. 야, 이리 와. 이, 이야, 이야, 여기 좋다. 벙이야, 여기 들어간다. 여기 들어간다. 이리, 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우와. 이리 와. 안 들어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왜 겁쟁이들이야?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시원하지, 걔들도. 어. 아이, 시원해. 저 깊은 데 집어넣으면은 지들이 수영해요. 저, 어.
바위까지 가봐, 바위까지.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저 수영하잖아. 저 수영하잖아. 저 얼마나 잘해. 저 수영하잖아. 아유, 잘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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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아이고, 시원해. 어.